야, 너 꽃담수 연꽃 아직도 쓰냐? 사물함 번호 15번 너?
이러고 이제 뒤에 가서 화장실 가가지고 이제 내 얘기하는 거지 막.
야, 나연이 좆됐어 좆됐어 이러면서. <laughs> 사랑한다는 건 너가 살아있던 증거라 생각해. 그거에 대해서 전혀 나쁘게 생각할 필요 없어 진짜로. 안녕 첫사랑아, 잘 지내니? 하지만 네가 조금은 덜 잘 지냈으면 좋겠어 라고 바라는 성준이야.
한 걸음 뒤에 <laughs> 항상 내가 있었는데 안녕, 항상 한 걸음 뒤에 있는 1년 1 짝사랑 나연이야.
남주 옆에 항상 나대는 애 짝사랑 전문 규태입니다.
안녕, 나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대학교 1학년까지 대표 해바라기 민정이야.
왜 해바라기야?
나는 중2 때부터 대1 때까지 한 놈만 봤거든.
내가 근데 이 질문을 받고 내가 좋아했던 애들을 10살부터 20살까지 한번 써봤거든?
아, 회고록을.
이름을 써봤는데 15명인 거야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4년 동안 15명.
야, 분기별로 한 명씩 좋아하는구나.
그럼 봄, 여름, 가을별로.
와. 와, SS 시즌, FW 시즌 또 짝사랑 또 있는 거야?
캐릭터가 조금 나대고 와 뿜뿜 이런 느낌이잖아. 그러다 보니까 항상 어느 자리를 가도 주연은 조금 이제 비주얼이 뛰어난 친구가 차지를 하더라고.
약간 옆에서 분위기 띄워주는.
나는 그냥 광대, 웃는 광대. <laughs> 내가 마음에 드는 그분은 잘생긴 친구랑.
그래, 과묵한 애들이 된다고.
그래, 걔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나 심지어 다 했다고.
아, 10대 때 짝사랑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삼각관계가 된 거야. 나만 삼각관계, 그들은 불타오르는 이각관계. 그게 너무 되게 서러웠어. 왜냐면 나는 내가 주인공인 줄 알았단 말이야. 내가 약간 주인공이어야 되는 병이 있거든? 근데 내가 조연이라니. 그들은 완전 내가 고려 대상이 아니었었어 아예. 약간 진심으로 사랑한 게 아니라 엑스트라로 잠깐 왔다가 하차.
난 삼각관계였는데 문제는 걔가 나랑 진짜 친한 친구였어. 중2 때 내가 걔를 미친놈 마냥 좋아했고 침 질질 흘리면서 다녔어. 미쳐가지고 아예. 사물함 번호 그리고 썼던 섬유유연제. 야, 너 꽃담수 연꽃 아직도 쓰냐? 사물함 번호 15번 너? <laughs> 중3 때 마음이 조금 시들해진 건 맞는데 그 시들해진 사이에 내 친한 친구랑 사귄 거야, 걔랑. 아, 둘이 하교하는 모습을, 그 뒷모습을 보는 나.
초등학교 때 약간 진실 게임 많이 하잖아.
핸드폰 안테나 켜가지고 <laughs> 그걸로 눌렀단 말이야. 안테나가 딱 가리키면은 너 얘기해. 여기서 좋아하는 사람 있다 없다? 그럼 우리 붐업 붐따 세대라 가지고 붐업 이렇게 한단 말이야.
뭐요?
몰라요? 나 맨날 있다 했거든? 있어! 애들 다 놀리고 맨날.
부끄러워가지고 말로 입은 못하고 핸드폰 또 문자 메시지에다가 이름 적어가지고 이렇게 보여줘. <laughs> 근데 그 남자애는 여기 앉아 있었단 말이지. 이제 얘는 다른 애를 얘기하는 거야. 그 다음 타임에 주변에 있는 애들 표정이 막 화장실 가가지고 이제 내 얘기하는 거지 막.
야, 나연이 좆됐어 좆됐어 이러면서. <laughs>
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없어요. 나는 중학교도 남녀 분반, 고등학교 남고를 나왔어. 삼각 팬티를 입을까 사각 팬티를 입을까 고민하는 게 좀 더 현명했던 그런 시기였어가지고.
교복 입고 학교 안에서 할 수 있는 질투. 너 왜 글씨 나랑 안 먹어? 너 왜 혼자 수업 들어?
나 오늘 핑키 탈덕. <laughs> 고백할 때 약간 한 일주일 전부터 대본을 적어놓는단 말이야.
나 얘 좀 그래. 아우, 얘 좀 너 소름 돋는다 얘. 너 왜 혼자 수업 들어?
시나리오를 한 3개 정도를 적어놔. 대답이 다를 수가 있잖아. 내가 무슨 말을 했을 때.
예상 답변지까지 다 적어놓는 거야?
맞아 맞아. 좋아하는 오빠가 있어가지고 이제 고백을 하려고 시나리오를 적어놨어. 그래서 친구들한테 다 검토받고 이제
지하철역을 가는 와중에 밥 먹으러 진짜 대낮 밝은 해짱짱한 그 시기에
헐, 오빠 그거 알아?
뭘 알아? 왜?
내가 오빠 3개월 동안 좋아한 거? 이 정도면 사귀어줄 때도 되지 않았나? 이러고 차였어.
근데 차일 것 같긴 해. 그 멘트가 조금 구리다.
한참 너무 좋아서 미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수학 과외를 우리 집에서 하다가 뛰쳐나갔어. 친구네 집으로 막 달려가가지고.
그럼 선생님은 어떻게 하고 계셨어?
어?
선생님 다과 먹고 계셨는 거야?
아, 모르지, 나는. <laughs> 나는 모르지.
<laughs> 아.
걔 다리에 얼굴을 묻고 막 운 거야.
어머 어머 어머. 이렇게 딱 울다가 딱 들었는데 친구 바지에 눈물 자국이 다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래, 그래. 회색 치마레깅스를 입고 있었단 말이야. 회색도 눈물 자국 엄청 잘 보이는 거 알지?
아, 맞지 맞지 맞지.
스토리충이란 말이야. 스토리가 하루라도 비면 안 돼.
맨날 올라와. 자기 밥 먹은 거 맨날 화장실에서 양치하는 거 올라와. 그리고 양치 모음집이라고 자기가 또 만들어서 올렸어.
아, 나 약간 소름 끼쳐. <laughs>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. 아니 그래가지고 <laughs> 짝남이랑 어딜 가면은 맨날 난 찍어서 태그를 걸어서 올려. 근데 걔는 공유를 안 해. 안 보이는 곳에 태그를 한다든지 아니면 숨겨놓고 태그를 아예 안 하거나 이런단 말이야. 근데 이제 걔가 좋아하는 애가 생긴 거야. 걔 스토리를 이제 보는데 내가 했던 짓을 걔가 하고 있는 거야. 맨날 여자애 태그 거는데 그 여자애 인스타엔 안 올라와. 그걸 볼 때 약간 나는 아, 내가 했던 짓을 얘도 하는구나.
늘 조연으로 살아왔던 규태도 여기 20세들에서 주연으로 살고 있습니다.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지?
항상 기억해. 연애는 타이밍이라는 거. 하지만 안 되면 딴 놈 만나면 되는 거야, 나처럼.
연애혁명에 그 걔 막 걔네 알아?
그 나 이 기억해. 공주린 양? 아, 공주린 군? 아, 왜 이름을 그렇게 적는 거야? 맞아, 맞아. 뭐, 이런 거 있잖아. 뭐, 사? 뭐, 귀? 뭐, 자, 이건가? 이거 아니야? 아, 네, 네.
좋아요.
구독!
알림 설정?
댓글 먼저야.
아하.
댓글까지! 감사합니다.
안녕.
고맙습니다.